시간이 되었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 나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요 모래 위에 세운 집 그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 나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위가 아니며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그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 나 우리 집 잘 지세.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삶을 집을 짓는 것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날 한날을 어떠한 집을 짓고 있습니까? 무엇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도 깨워주셨사오니 우리가 무엇에 중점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시옵소서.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과 마음을 드러내 주셔서 우리의 뜻이 되고 우리의 마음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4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4장 말씀입니다. 함께 통독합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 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런즉 내가 너희에게 참된 말을 함으로 원수가 되었느냐? 그들이 너희에게 대하여 열심내는 것은 좋은 뜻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이간시켜 너희로 그들에게 대하여 열심을 내게 하려 함이라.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여 쓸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영혼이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 아래에 어떠한 존재로 변화시켜 주셨는지, 삼아 주셨는지, 저희 눈길을 끄는 것은 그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실까요? 5절로 6절을 보십시오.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성도로 세워질 자격이 없어요. 성도로 보존될 수도 없고 성도답게 살 수도 없는 죄덩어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틈만 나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바깥에서 우리 자신을 찾아가려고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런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품 안에 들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이 아니고서는, 그 뜻을 반드시 이루시고 틀림없이 이루시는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결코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죠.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이미 어제 살펴보았듯이 율법 아래에 있다는 것은 율법의 요구사항에 온전히 수종치 못하는 우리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다라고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결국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는 자들과 똑같은 말이라는 거죠. 율법으로 살 길이 제시되어도 그 율법으로 우리가 살 수 없음은 율법의 요구에 온전히 순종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그 저주를 모면할 수 없다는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반드시 죽으리라는 그 말씀의 저주에 놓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셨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주고 사셨다는 얘기죠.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무슨 말이 이어지고 있습니까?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속량하심으로 우리가 아버지의 아들로서 여겨지게 되었다라는 거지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거듭난 영혼들은 그 속에 그리스도의 영, 아들의 영이 있는 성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외칠 수 있는 겁니다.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시기 때문에 그 생각과 마음의 변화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만든다는 것이지요. 새벽 시간마다 우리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십니까? 하나님 아버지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이 한날도 성령 충만할 수 있기를, 말씀 충만할 수 있기를, 믿음 충만할 수 있기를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들은 구한다는 것이지요. 이 모든 역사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따라 우리가 그와 같이 행할 수 있는 은혜의 소산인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말씀도 볼까요? 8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우상숭배자들의 특징이죠. 죄에 사로잡힌 자들의 특징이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바라봅니다. 필연적으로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욱 의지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런 인생들의 입술에는 하나님 이야기가 싹 사라집니다. 오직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넘쳐나요. 대표적인 것이 사람 이야기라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들이 환경 이야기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두고 사람 논리다, 환경 논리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너무나도 많은 말들을 쏟아내다 보니까 그 안에 법칙이 생기고 그 안에 논리가 생겨서 사람들은 그 사람 논리, 환경 논리에서 쉬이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어떠한 의미입니까? 성도가 되었음을 말하는 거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서 하나님이 아닌 것들에 묶여서 사는, 그것들의 종노릇하고 노예 생활하는 우리가 그런 삶을 살다가 이제는 아버지의 그 기쁘신 뜻을 따라 아버지를 우리의 아버지로 모시게 되었는데, 그랬는데 이어지는 말씀은 어떻게 소개합니까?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이 무엇입니까? 율법을 포함한 이 땅의 모든 지혜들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고 의지하고 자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모든 학문들, 모든 논리들, 사상들, 가치관들을 통틀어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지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율법과 약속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그것들을 온전히 수행해야 되는 그 의무는, 책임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약속은 율법과 달리 우리는 여전히 수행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수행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약속은 우리에게 0이고 하나님은 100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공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세상 초등학문들은 다 무엇을 주장합니까? 우리를 0%라고 말하지 않아요. 신인 합력이라고 해야 할까요? 하나님도 역사하지만 우리도 일해야 된다. 그래서 이 둘이 하나가 되어서 무언가 열매를 내는 것이다. 결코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구분지어서 우리의 역할, 주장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을 마치 내가 하기 나름인 것처럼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그러한 이야기들을 끊임없이 쏟아낸다는 거지요. 복음은 하나님만 하나님인데 이러한 세상 학문들은 나도 하나님이고 나를 하나님이고 그렇게 여기게 만든다는 겁니다. 인생의 주관자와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인데 나도 그렇게 여긴다는 것이고 나를 그렇게 여기게 만든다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의 핵심이 뭡니까? 맥락이 뭡니까? 복음이 이와 같이 다른 것인데 왜 너희들은 그렇게 속히 돌아가냐는 거예요. 왜 또다시 묶이려고 하냐는 거죠. 매이려고 하냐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날 지내실 때에 스스로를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일상 언어 속에, 일상의 생활 속에 혹 매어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자랑하며 사는 것은 아닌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그러한 것들을 기회 삼고 그러한 것들을 도구 삼으셔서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건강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물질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람인과의 그 문제 속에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더 하나님께 매달리시고 더 하나님을 의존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을 자랑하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속에 더욱더 성도로 빚어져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한 우리의 민낯을 드러내셔서 우리를 돌아오게 만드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이 어디에 묶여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묶여 있습니까? 우리의 뜻이 정해졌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정해졌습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마음대로 오늘도 충실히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이 아침에 성령 충만, 믿음 충만, 말씀 곧 복음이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